오늘 주제는 위령성월이기도 해서 죽음의 명상이라는 주제로 뭐 제 얘기도 있지만 몇 가지 죽음에 우리가 명상할 수 있는 글들을 좀 이렇게 읽어드리면서 어, 위령성월 이제 뭐 거의 이제 중간에 다다랐는데 위령성월을 보내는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십일월을 위령성월로 지내는 이유는 어, 십일월 일일이 어, 모든 성인의 날이고 다음에 십일월 이일이 어, 위령의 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거는 뭐 요즘은 그런 어, 어원이나 아니면은 전례에 대해서 워낙 뭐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셔도 옛날엔 뭐 가톨릭 백과사전 정도 찾아봐야 알았는데 워낙 다양한 그 소스들이 있어서 한번 찾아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 할로윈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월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 이렇게 온 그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일일 위령 그 모든 성인의 날이 정해지고 나서 나중에 그 위령의 날이 정해진 거죠. 그래서 위령의 날은 그 영어로 하면 All Souls Day에서 모든 죽은 영혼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십일월 일일 어, 모든 성인의 날은 천상 탄일을 맞으신 성인들을 우리가 함께 기뻐하면서 그분들께 우리를 위한 기도를 청하는 날이고, 십일월 이일 위령의 날은 아직 천국에 가지 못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특히 그 중에서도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이들로부터 잊혀진 그러한 영혼들을 기억하는 날이 이제 위령의 날인 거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위령의 날 때 그 보통 그 묘지를 방문해서 기도를 해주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일일이 위령의 날이 된 거는, 어, 전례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초대교회의 큰 박해가 로마 시대에 끝난 다음에 이제 이름 모를 순교자들이 많이 생기셨고, 또 성인들 중에서도 그 매일 축일표에 늦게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순교자들이 워낙 많이 나니까 그분들을 다 그 매일매일 그 개별 그 성인을 위한 그 축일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보통 부활 지난 주간에 모아서 축하를 하고 하다가 이제 그 이 그리스도교가 특히 좀 추운 나라에 전파가 되면서 이제 뭐 아일랜드라든가 뭐 영국 쪽에, 그쪽은 십일월 일일이 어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을인데 우리처럼 이렇게 가을이 어 따뜻하고 편안하고 뭔가 그 사람들에게 그 기쁨을 주는 시기라기보다는 이제 죽을 때가 왔구나. <laughs> 정말 우리는 죽었구나. 그런 거죠. 암담한 때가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때였는데, 그래서 십일월 일일이 이제 그 가을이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의미고, 어, 모든 자연 안에서도 이제 죽음이라는 거를 떠올리게 되고, 이 죽음의 시기를 어떻게 우리가 잘 견뎌서 다시 봄을 맞이할 것인가. 말하자면 우리가 죽음을 거쳐서 어떻게 다시 생명을 맞이할 것인가에 대한 묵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어, 절기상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모든 성인의 날이 이제 십일월 일일로 옮겨간 것이죠. 그래서 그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자면은 이제 먼저 모든 성인의 날을 기르다가 우리가 살면서, 어, 뭐 사회에서도 잘된 분들만 기르는 게 아니라 좀 힘들어하는 또 혹은 잘 안 된 사람들도, 어, 마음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뭐 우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단련을 받고 있는 영혼들을 위한 날이 십일월 이일, 그 모든 그 성인의 날과 짝을 이루는, 어, 위령의 날. 근데 위령의 날 하면은 좀 감이 좀 안 오는데 영어로 하면 All Souls Day, 그러니까 All Saints Day가 있고 All Souls Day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울이라고 하는 거는, 그 영혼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제 하느님 나라에 들기 위해서 여전히 기다려야 하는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십일월 일일과 십일월 이일이 있었기 때문에 아예 십일월 자체 전체를 위령의 날로 정해서, 어, 이제 뭐 다 교리를 배우셨으니까 소위 말하는 사말 교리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어, 삶의 마지막에 하느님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를 이제 묵상하는 그러한 시기, 그리고, 어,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죽은 이들을 위해서 특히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우리의 가족들도 기억하는 그런 시기로 십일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은 한편으로는 죽은 자를 위한 시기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자를 위한 시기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살아있는 자야말로 사실은 죽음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 죽은 이들은 죽은, 죽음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사실 살아있는 사람들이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고, 그럼 언제부터 죽음을 준비하면 되는가? 그건 당연히, 어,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그 순간부터. 왜냐하면 우리가 어, 그 뭐 어떤 그 염세적인 사고방식에서만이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인간의 조건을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물론 그냥 개연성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 평균 수명, 기대 수명처럼 수십 년을 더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뭐 인간의 삶이란 게 다 개연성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인간의 삶이 가지고 있는 우연성은 당장 내가 내일 뭐 죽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거는 언제나 죽음을 준비한다는 거는 내 삶을 준비하고 내 삶을 더 온전하게 사는 것과 동전의 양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우리가 뭐 너무 바쁘게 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평소에 특히 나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뭐 주변에 아주 가까운 분들이 뭐 세상을 떠난다거나 혹은 어떤 사회적으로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 외에는 보통 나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교회에서는 십일월을 우리의 삶을 한번 깊이 생각하고 특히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내 삶의 하나의 내 삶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받아들이라는 거를 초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을 수용한다는 거는 우리의 삶의 기쁨을 누리지 않고 염세적으로 매일 그냥 죽을 날만 받아놓은 사람처럼 산다는 게 아니라 내 삶이 죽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소중하고 또 가치 있고 또 아름답다는 거를 깨달으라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위령성월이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냐? 당연히 기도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이제 그 뭐 여러 그 기도문에 있는 기도라든가 위령 기도라든가 특히 연도라든가 이거 굉장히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하게 귀한 보화인데, 거기에 덧붙여서 조금 그 명상이라는 측면에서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명상이라는, 어떻게 보면 조금 낯설게 들리실지도 모르지만 사실은 그리스도교 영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죽음의 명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죽음의 명상은 한마디로 죽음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는 것이고, 또 내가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그리고 내가 죽는 순간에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를 상당히 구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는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죽음의 명상이라는 거는 물론 성서적인 근거들도 찾을 수 있죠. 성서적인 그런 구절에서 제일 우리가 기억할 만한 것은 코헬렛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코헬렛 삼 장에 나온 아주 유명한 얘기인데, 하늘 아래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그래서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 성서에서 사실 이렇게 그 지혜문학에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복음 말씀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우리가 죽음을 명상하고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거를 어, 예수님께서 그 권고하시는 아주 가장 중요한 구절을 꼽자면은, 뭐 물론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겠지만, 예수님의 일반적인 공생활에서의 설교에서 찾아보자면 루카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죠. 어리석은 부자 한 명이 어, 그, 그해 유난히 수확이 좋아서 그거를 다 걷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창고에 들어가기가 힘들 정도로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뭘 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천막을 짓듯이 <laughs> 창고를 졌겠죠. 그 창고에도 역시 꽉꽉 들이차게 자신의 그 수확물들을, 곡식을 넣어놨어요. 그럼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흐뭇한 거죠. 이걸 이제 우리 시대로 비유하자면은 뭐 아파트를 샀는데 아파트가 두 배가 뛰었더라. 근데도 돈이 또 남아서 아파트를 또 샀더라. 그 아파트를 보면서 이제 나는 걱정이 없다, 이러고 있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내가 가져갈 것이다. 왜 어리석은 자인가? 자신의 삶에 있어서 지금 눈에 보이는 풍요만을 생각했을 뿐 자신의 삶이 죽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걸 끊임없이 유예를 하고 싶겠지만 우리의 삶에서 죽음을 유예하면 유예할수록, 죽음에 대한 생각을 유예하면 유예할수록 나중에 그 죽음을 대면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음을 자신 안에 어 조금 그 어떻게 보면은 어 모차르트가 쓴 유명한 표현이 있는데, 친구인 죽음, 가장 좋은 친구인 죽음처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죽음을 생각하는 거를 흔히 이제 죽음의 명상이라고 하는데, 이걸 당연히 성서적 근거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초대교회의 교부들이라고 하는, 혹은 여러 수도회에 있는 그러한 영성가들, 혹은 교회의 어떤 스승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준 사람이 누구냐면 플라톤이에요. 그 당시에 교양이라는 거는 사실 플라톤 철학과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그 연구하는 게 교양의 가장 기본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플라톤이 큰 영향을 준 게 바로 죽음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네, 플라톤이 파이돈이라고, 파이돈이라고 하는 대화, 그러니까 파이돈이라는 그 제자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플라톤의, 그 플라톤의, 플라톤이 이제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죽음의 장면을 그린 아주 유명한 대화편이 있는데, 그 대화편이 교부들에게 어마어마한 영향을 줬습니다. 특히 생사관, 죽음에 대한 생각에 있어서 그 핵심이 되는 건 뭐냐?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가 마냥 두려워할 일만은 아니다 라는 거죠. 왜냐? 어, 물론 이거는 뭐 그리스도교적인 사상하고 좀 다릅니다. 이제 그리스도교 사상은 영혼과 육신의 합일 사상을 가르치는 것이지만, 그냥 그 정신을 우리가 참조할 만한 분인 거죠. 뭐냐면은 플라톤은 어, 육신이라는 거, 혹은 어, 세속적 삶이라는 거, 혹은 우리의 어떤 뭐 다른 그 지상에서의 쾌락이라는 거를 일종의 우리를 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우리를 달콤하게 하고 즐겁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어, 우리가 더 높은 가치, 또 더 아름다운 어, 참된 어떤 그 진리를 추구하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감옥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세상에 좋은 것들에만 너무 그 있으면은, 어, 너무 어떻게 보면 달콤한 쾌락에만 빠져 있으면, 사실 오늘도 달콤한 잠 뭐 <laughs> 이런 거에만 빠져 있으면 이렇게 봉사를 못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뭔가 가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이 지상에서의 즐거움을 조금씩 띄워놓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플라톤은 이게 사실은 죽음의 연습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 지상에서 있는 그런 감각적인 쾌락 혹은 손에 잡히는 그러한 즐거움이나 이득 같은 거에서 어, 나를 어떻게 보면 좀 띄워놓은 detachment라고 이제 영어에서 얘기를 하죠. 거기서 좀, 어, 이렇게 초탈해가는 연습들을 하는 게, 그게 사실은 철학자의 길이다. 그래서 이걸 죽음의 연습이라고 해서, 이거는 뭐냐면 멜레테 타나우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멜레테라는 건 돌봄인데, 우리가 이제 돌봄 많이 하잖아요. 자기를 돌본다는 거. 그러니까 자기 배려, 자기 돌봄 많이 얘기하는데, 플라톤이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자기 배려는 무엇이냐, 가장 중요한, 어, 자기 자신을 돌보는 방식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을 올바르게 받아들이는 것이고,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매일매일 죽음의 연습을 하는 것인데, 죽음의 연습이란 다름이 아니라 죽었을 때 내가 포기하고 가야 될 것들을 미리 조금씩 포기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포기하려는 연습이 우리 그리스도교 영성에서 말하자면 이기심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 안에 어떻게 보면 너무, 그러니까 자기 사랑이, 자기를 사랑하는 건강한 자기애라는 것과 그 소위 말하는 나르시시즘이나 아니면 에고이즘 같은 자기, 이기심이라는 건 좀 다른 거거든요. 이기심이 나쁜 이유는 나 자신을 성장하지 못하게 한 사실은 그러한 요소입니다. 근데 죽음의 연습이라는 거는 우리가 죽음이라는 걸 내 삶의 한 요소로 받아들일 때 나도 모르게 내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훨씬 더 넓고 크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은 좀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할 수 있게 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나라는 사람이 좀 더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플라톤이 죽음의 연습 혹은 죽음의 수련이라는 것들을 얘기한 것들이 교부들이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아서 거기서부터 일종의 죽음의 명상이라는 전통이 생긴 것이죠. 혹시 그 예로니모 성인이라고 아시나요? 그 최초로 성서를 불가타 라틴어로 번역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고, 뭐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고 성서 연구에 있어서 첫 번째 중요한 인물이라고 하는데, 혹시 예로니모 성인의 성화에 예로니모 성인이 책상에서 그 성서를 번역할 때 옆에 뭘 두고 있는지 혹시 보신 분 기억나세요? 해골이요. 그게 바로 죽음의 명상 대표적인, 그러니까 죽음이 있다는 거, 내가 이렇게 해골을 놓다는 건 내가 어, 곧 죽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죽, 그러니까 내가 죽는다는 생각을 하면서 나에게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이렇게 자꾸 무게를 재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내가 이 일을 정말 나에게 좀 있으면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인데 과연 이 일에 내가 이렇게 집착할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로니모 성인은 사실은 성서를 번역하는 게, 아, 죽음, 당장 내일이 죽더라도 이 일을 하는 거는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죽음의 명상들이 쭉 특히 수도의 전통을 통해서 이제 이어지다가 어 이제 그 좀 대중화된 거는 대체로는 십 세기, 십이 세기가 지나면서 사실은 서양에서 그 페스트가 창궐했을 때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죽어가잖아요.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신앙의 위기, 또 어떤 그 mentality에 있어서 위기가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인생이 되게 허무해졌을 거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냥 쓰러져 가니까. 그때 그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죽음의 명상이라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정확한 표현은 뭐라면 ars moriendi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Ars moriendi에서 ars라는 거는 영어로 하면 아트인데 기술 혹은 마음가짐 혹은 어떤 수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moriendi라는 것은 이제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들어보셨을 만한 단어인 것 같은데 어, memento mori란 말 들어보셨나요? 죽음을 기억하라. 예, 그것도 역시 중세 시대에 어, 인생, 원래 그 호라티우스라고 하는 그 라틴 로마 시대의 시인이 남긴 그, 그 유명한 뭐 그 격언이라고 하는데, 그 이 로마 시대 때부터 오던 그러한 격언입니다만, 이제 그 격언이 이제 중세 시대에, 이게 호라티우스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처음에 얘기한 사람은 지금 떠오르진 않는데, 그 중세 때 그 말이 굉장히 사람들의 큰 인상을 줬죠. 그래서 중세 시대의 어떤 정물화 중에서 모래시계 같은 거 혹은 시체라든가 이런 걸 놓은 정물화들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바로 죽음을 기억하라는, 특히 이제 플랑드르 학파의 정물화들 보면은 이제 인간의 유한성 그리고 인간이 죽음을 직면하고 있다는 거를 가르치는 그러한 작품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 정신사적 바탕 안에서는 그 모멘, 어, 어, memento mori라는 그 memento mori라는 그 정신에서부터 이제 나왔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memento mori라는 기억, 죽음을 기억하라는 것과 그리고 ars moriendi, 죽음을 준비하는 수련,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일종의 그리스도교적인 의미에서의 죽음의 명상이라는 것이 자리 잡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구체적인 영성 서적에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뭐 안셀무스 같은 유명한 신학자가 이야기하기도 하고 장 제르송이라는 분들도 이야기하고 하는데, 아무튼 그러한 그 흐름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바로 그 준주성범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준주성범이라는 책 이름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준주성범은 어, 그 Imitatio Christi라고 이제 되어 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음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이고, 뭐 우리나라 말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한글로 번역했다가 준주성범이란 말이 너무 인상적이고 옛날부터 쓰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현대어 번역에서도 그냥 준주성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죠. 근데 이거는 토마스 아캄피스라고 하는, 어, 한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 살았던 수도승이 남긴 책인데, 이 묵상서가 어, 지금도 엄청나게 영향을 끼칩니다. 그 보통 그리스도교 문화권 안에서 성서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많이 읽힌 책이라고 얘기하고, 이 영성이라는 거는, 어, 가톨릭만이 아니라 나중에 종교 분열이 일어난 다음에도 프로테스탄트, 즉 개신교에도 굉장한 영향을 줬습니다. 지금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개신교, 어, 형제분들도 이 책의 영성을 많이 읽는 건데, 이걸 읽어보면 사실은 생각해 보시면 십사 세기, 십오 세기니까 얼마나 지금과 시대가 다르겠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그 시대의 영성은 현대에 비해서 확실히 좀 염세적인 면이 있죠. 현세의 가치를 좀 과하게 과소평가하는 그런, 어, 문제점은 있어서 현대인들이 보기에는 조금 시대 차, 시대에 맞지 않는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그런 인상을 실제로 받게 되는 구절들이 좀 나옵니다만 읽다 읽다 보면 엄청나게 위안을 주는 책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전에는, 어, 이냐시오 묵상도 요즘 많이 하고 그러지만, 예전에 성직자의 묵상이라고 해서 이제 신학생들, 성직자들이 신학교 들어오면은 이제 받은 아주 옛날 그 묵상서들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다 준주성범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어, 만고의 어떤 고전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어, 말씀드리고, 어, 기회가 되시면 준주성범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 읽으시다가 조금 아 이거는 너무 옛날 얘기 같아 하는 거는 그냥 마음 편하게 쭉 흘려보내시고 그냥 하다가 중간에 마음에 드는 구절이 있으면 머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달달한 사탕 같은 거 먹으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질 때가 있잖아요. 우리 흔히 나, 오후에 당 떨어진다고 할 때. 그래서 현대의 많은 영성서들은 사실은 약간은 좀 그러한 당의정이라고 하는 우리를 좀 달콤하게 해주는 영성서가 많이 있고, 그런 영성들도 당연히 필요하죠. 근데 때로는 좀 밋밋한 그런, 뭐 비유하자면은 설탕 안 넣은, 어, 집에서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미숫가루 같은, 예, 그러한 영성들이 되게 오래 가는 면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건 정말 건강하고 우리의 뼈를 만들어주는 영성의 어떤 틀을 만들어주는 영성서라고 할 텐데, 준주성범이 그런 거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건 준주성범 중에서 죽음에 대한 묵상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이 구절을 해설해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시간도 좀 제한이 있고, 뭐 저보다는 뭐 이 구절을 직접 조금 들으시는 게 좋아서 제가 그 죽음에 대한 부분들 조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톨릭 출판사 홈페이지 유튜브 가면은 이도영 신부님께서 낭랑한 목소리로 준주성범을 전체를 다 읽어주시는 좋은 그 채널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어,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준주성범 일 권의 이십삼 장부터 보면은 죽음에 대한 성찰이라고 해서 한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몇 페이지 걸쳐 나오는데 제가 이 중에서 한 서너 단락, 어, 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눈을 감으시고, 어, 편안하게, 제 목소리 이렇게 좋진 않지만 <laughs> 죽음의 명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죽음에 대한 성찰. 이곳에서의 너의 삶은 곧 끝날 것이다. 그러니 지금 네가 어떠한 처지에 있는지 살펴보라. 우리는 오늘 살아있으나 내일 죽으며 곧 잊힌다. 눈앞에 보이지 않게 되면 마음에서도 쉽게 잊힌다. 오, 사람의 마음은 어찌 그리 아둔하고 완고한가. 지금 순간만 생각할 뿐 장래일은 미리 준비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 모든 행동과 생각을 함에 있어서 바로 오늘 죽을 것처럼 하고 있거라. 내 양심이 평안하다면 죽음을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죽음을 무서워하는 것보다는 죄를 피하는 것이 더 낫다. 오늘 준비가 다 되어 있지 않은데 어떻게 내일 준비가 되어 있겠느냐. 내일은 불확실한 날이다. 네게 내일이 있을 것이라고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이와 같이 개과천선하는 일이 적은데 오래 사는 것이 무엇이 좋은가? 오래 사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오히려 오래 살면 죄만 쌓이기 십상이다. 이 세상에서 단 하루라도 잘 살았다면 그것이 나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입회한 지 몇 년 되었다고 헤아리나 그들 대부분이 별로 거룩해지지 않았음을 보게 된다. 죽는 것이 그렇게 두렵다면 아마도 오래 사는 것은 더 위험할지도 모르겠다. 자기의 죽을 시간을 항상 눈앞에 두고 매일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은 복되다. 네가 한 번이라도 사람이 죽는 것을 보았거든 너도 그와 같은 길을 지나가리라는 것을 기억하라. 아침이 되거든 저녁 때까지 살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저녁 때가 되거든 내일 아침을 볼 것이라고 스스로 과하게 확신하지 마라. 그러니 너는 죽음이 어느 때 너를 찾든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많은 사람이 준비 없이 갑자기 죽는다. 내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도 올 것이기 때문이다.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게 되면 지나간 일생에 대하여 전혀 달리 생각할 것이며 그리고 소홀하게 그리고 게을리 지낸 것을 후회할 것이다. 죽음의 때에 찾고자 하는 삶의 모습대로 지금 살려고 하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하고 슬기로운 사람인가. 세상을 가볍게 여기고 덕행으로 나아갈 활기찰 원의를 품고 수고하며 보속하고 기꺼이 순명하고 자기를 이기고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뜻으로 어떤 어려움이든 참아 견디는 것들, 그런 것들이 행복한 죽음에 대한 희망을 가져다 줄 것이다.
건강할 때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할 수 있다. 병이 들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병 중에 나아지거나 진보하는 이는 드물다. 친구나 친척에게 기대지 말고 내 영혼 돌보는 일을 나중으로 미루지 마라. 사람들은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너를 잊을 것이다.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지하기보다 지금 시간이 있을 때 미리 준비하고 스스로 하늘의 보화를 쌓아라. 너 자신의 행복을 지금 돌보지 않으면 네가 죽은 후 누가 너를 위하여 힘써주겠는가? 지금이 바로 은혜로운 때이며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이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그러나 슬프다. 지금이 더 좋은 방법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때임에도 너는 이렇게 이 시간을 보내지 않으니 말이다. 단 한 시간만이라도, 단 하루만이라도 고치고 싶은 때가 올 것이다. 그런데 네가 그때 그러한 것을 얻을지 모르겠다. 사랑하는 이여, 네가 항상 죽음을 두려워하고 곧 죽음을 당할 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면 얼마나 큰 위험을 피하며 얼마나 큰 두려움을 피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여라. 죽을 때를 두려 무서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즐거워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살기를 도모하라. 지금 세상에서 죽는 것을 배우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시작할 것이다. 모든 것을 하찮게 여기는 것을 지금 익히면 그리스도께로 자유롭게 나아갈 것이다. 어리석은 이여, 단 하루라도 더 살 것을 확신하지도 못하면서 어찌 오래 살 계획을 세우느냐. 네가 죽은 다음에 누가 너를 기억하며 누가 너를 위해 기도해 주겠는가? 사랑하는 이여, 무엇이든지 할 만한 것이 있으면 지금 하라. 네가 언제 죽을지 모르고 또한 죽은 후 사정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시간이 있을 때 너 자신을 위하여 불멸하는 재물을 쌓아놓아라. 네 영혼을 구하는 일에 힘써라. 하느님의 일에 힘써라. 너 자신을 위하여 하느님의 성인들을 공경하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아라. 그들을 벗삼고 가난한 일들을 돌봐라. 너는 스스로를 이 세상을 지나는 순례자와 나그네로 여겨 세상의 모든 일에서 초연하라. 네 마음을 아무 거리낌 없이 자유로이 보존하여 하느님께 두어라. 매일 그분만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탄식하고 슬퍼하며 사후에 내 영혼이 행복하게 주님의 품으로 갈 수 있게 하라. 예, 일 권의 이십삼 장에 나오는 죽음에 대한 명상인데, 여기 나온 내용들을 뭐 조금 관심 있는 그 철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시면은, 어, 그리스도교적 영성뿐더러 뭐 스토아 철학이라든가 이런 로마 시대, 헬레 시대의 그 많은 철학자들이 했던 명상의 요소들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현대인들의 감각에서 보기에는 조금 현세의 삶을 너무 이렇게 낮게 보는 그런 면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어느 아무리 위대한 성인들도 좀 시대적 한계나 그 시대에 따른 그 조금, 어, 언어에서 있어서 표현에서 좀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거를 다 내려놓고 보더라도 어, 찬찬히 마음을 이렇게 열어놓고서 묵상을 하시다 보면, 아, 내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내 삶에 있어서 죽음이라는 요소를 말하자면 내 집에, 어, 들여놓고서 나의 삶을 바라보는 것과 그것을 억지로 어떻게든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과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어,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읽어드리지 못하겠습니다만, 어, 하느님을 찾는 영혼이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태도, 혹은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 얻는 그런 어떤 불안, 이거를 잘 대비한 내용이 그 유명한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 아시죠? 예, 고백록 사 권에 보면 아우구스티누스가 아직 신자가 아니었을 때 아주 친한 친구를 젊었을 때 잃었을 때 그것 때문에 느꼈던 고통, 그리고 죽음을 그래서 아예 이제는 좀 어떻게 보면 잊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심리적인 기제들, 굉장히 현대적인 성인이거든요, 아우구스티누스는. 그 내용이 나오고 사 권에서. 반면에 구 권에는 어, 너무나 사랑하는 모니카 성녀를 잃었을 때 역시 어, 엄청나게 슬퍼하고 엄청나게 눈물을 흘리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절망이 아니라 하느님에 대한 신뢰로 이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혹시, 어, 관심이 있으시면 뭐 위령성월에 고백록 중에서 특히 사 권하고 구 권을 서로 연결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위령성월의 죽음을 또 우리 삶을 명상하고 그 죽음을 명상하는 것이 뭐 염세적으로 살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삶에 있어서 뭐 이렇게 허무주의적으로 <laughs> 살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라는 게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그리고 우리의 삶이 딴 사람하고 뭐 비교하고 아니면은 상대적인 어떤 뭐 박탈감 뭐 이런 거에 썩 그 에너지를 쏟기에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이거를 정말 절절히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의 죽음이라는 거를, 어, 어떻게 보면 진지하게 명상하는 것만큼 더 약이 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도 십일월을 위령성을 정하는 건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국을 가기 위한 것도 있지만 현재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고 더 어떻게 보면 조화롭게 살기 위한 초대이니까 한번 위령성월에 그 죽음에 대한 묵상들, 명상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이렇게 아침에 <laughs> 일요일에 달콤한 아침잠을 포기하고 오신 거 보면은 다 뭐 이런 가르침대로 사는 것 같긴 합니다만, 어, 우리가, 어, 이번 위령성월에 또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동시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어, 묵상하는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